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샬럿 대 뉴욕 닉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샬럿은 유타에 패하며 십 승을 벗어나지 못했다. 후반 칠십오 점을 기록하며 맹추격에 나섰지만 전반에 삼십 점 차 이상의 리드를 내줬기에 승부를 뒤집을 수는 없었다. 주전 빅 맨으로 나선 리차드가 십삼 리바운드와 사 블록 포함 이십육 득점으로 최근의 상승세를 이어갔고 벤치에서 나선 워싱턴이 시즌하이인 사십삼 점을 몰아쳤지만 라멜로 볼도 빠진 여파가 컸다. 뉴욕은 홈에서 열린 경기에서 마이애미를 잡고 클리블랜드를 제치고 동부 사 위로 올라섰다. 이번 시즌 높은 곳을 위해 시즌 중 트레이드를 단행했고 바이아웃 시장에서 베테랑을 노리는 등 적극적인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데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마이애미의 거친 수비를 공략하며 삼십이 득점을 기록한 브런슨의 활약 외에도 랜들이 역할을 했고 벤치에서 나온 조시 하트는 코트마진 플러스 삼십을 기록했다. 단, 어깨 부상을 당한 랜들이 이 경기에 빠진다. 뉴욕의 승리를 본다. 샬럿은 브리지스와 워싱턴 등 득점력이 좋은 포워드 자원들이 있지만 라우리가 바이아웃할 것으로 보이고 볼도 부상을 안고 있기에 안정적으로 공격을 조립할 볼핸들러가 부족하다. 브런슨이 본인의 득점 외에도 하텐슈타인과 아누노비를 살리는 운영을 할 수 있는 뉴욕이 경기를 지배할 수 있다. 금일 두 번째 경기 클리블랜드 대 엘에이 클리퍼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클블은 밀워키 원정에서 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첫 경기를 패하긴 했지만 이 차전에서는 골밑 싸움에서 밀리지 않으며 승리했다. 경기 도중 부상을 의심할 상황이 나왔던 미첼이 경기 마무리를 잘하며 삼십이 점을 몰아쳤고 알렌도 이십사 득점 동반 더블더블에 성공했다. 뉴욕과 치열하게 사 위 싸움 중인데 갈란드와 모블리의 공백을 잘 메우고 있다. 클리퍼스는 보스턴 원정에서 대승을 거두며 상승세를 이어갔다. 리그 일 위 팀을 원정에서 만났기에 고전이 예상된 경기였는데 전반에 이미 승부를 가르며 사 쿼터를 가비지 타임으로 만들었다. 벤치에서 나선 타이스와 커피가 나란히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고 레너드가 상대 에이스인 테이텀을 막아내면서 이십육 득점을 올렸다. 클리퍼스의 승리를 본다. 사타구니 부상 여파가 있는 폴 조지가 한 경기를 쉬어갈 수도 있지만 노만 파웰과 아미르 커피 등이 어느 정도는 공백을 메울 수 있다. 테런스 맨과 레너드 등 수비가 좋은 선수들이 미첼을 저지할 수 있고 하든이 경기를 조율할 클리퍼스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보스턴 대 뉴올리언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보스턴은 클리퍼스의 대패를 당했다. 원정에서 승리했던 팀을 홈에서 만났기에 시즌 sweep을 노렸는데 전반에 이십 점 차 가깝게 뒤지며 패했다. 때문에 연패를 피하고 다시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해 이번 홈경기에 집중력을 끌어올려야 한다. 포르징기스가 부상으로 빠질 수 있지만 호포드와 퀘타 등이 공백을 메울 것이고 브라운과 테이텀, 화이트가 공격의 기여를 올릴 것이다. 뉴올은 오클과 밀워키를 back-to-back으로 만난 경기에서 모두 패하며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다. 오클전을 빠진 자이온이 돌아와 자유투 일곱 개를 모두 성공하는 등 이십삼 점을 기록했고 잉그램도 이십육 점을 기록했는데 콤보를 앞세운 밀워키의 골밑 침투를 제어하지 못했다. 그로 인해 서부 순위 경쟁에서 밀려나고 있기에 이 경기 승리가 간절하다. 보스턴의 승리를 본다. 테이텀이 수비 상황에서 자이온을 막아야 하는 건 부담이지만 그건 상대 역시 마찬가지다. 빠른 스피드와 퍼스트 스텝으로 상대 수비수를 공략할 테이텀 외에도 브라운과 화이트가 외곽포를 더할 것이고 할러데이가 맥컬럼을 경기 내내 압박할 보스턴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브루클린 대 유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브루클린은 휴스턴에 가까스로 승리하며 사 할 승률로 복귀했다. 전반 캠 토마스와 필리 스미스, 브리지스 등의 득점이 터지며 경기를 리드했고 삼 쿼터 종료 시점에 십팔 점 차까지 앞섰는데 하마터면 패할 뻔했다. 토마스가 주전으로 올라오며 득점력이 나아진 것으로 보이는데 안정적으로 승률을 올리기 위해서는 로니 워커와 오닐 등 벤치의 지원이 있어야 한다. 이 경기에는 계속 결장 중이던 벤 시몬스가 돌아온다. 유타는 샬럿 원정에서 완승을 거두고 다시 오 할 승률 위로 올라섰다. 전반에 팔십이 점을 뽑아내는 등 폭발적인 득점포를 가동했는데 마카넨이 세 점슛 일곱 개 포함 삼십삼 득점을 기록했고 콜린스가 두 경기 연속 높은 야투 성공률을 보여줬다. 섹스턴이 건강하게 나서는 점도 팀의 큰 힘인데 플로어를 밟는 모든 선수들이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유타의 승리를 본다. 브루클린은 전반 경기력이 다른 팀들에 비해 떨어지지 않는다. unhappy 이슈를 보였던 토마스가 주전 라인업으로 올라온 점도 긍정적인 요소다. 그러나 잘하는 전반과 달리 후반 집중력이 크게 떨어진다. 마카넨과 콜린스 외에도 클락슨과 케슬러가 이끄는 벤치가 강력한 유타가 리드를 쉽게 내주지 않을 것이다. 금일 다섯 번째 경기 마이애미 대 피닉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마이애미는 뉴욕 원정에서 완패하며 연패가 길어지고 있다. aging curve가 크게 왔던 라우리를 보내고 로지어를 영입하며 우승에 대한 의지를 불태웠는데 아직은 성적으로 나오지 않고 있다. 로지어는 두 경기에서 십구 점에 그쳤고 피로의 야투 기복이 있다. 그래도 부상 중이던 케빈 러브와 하케스 주니어가 돌아왔기에 풀 전력으로 피닉스를 상대할 수 있다.
피닉스는 올랜도에 이어 마이애미를 연달아 만나는 back-to-back 일정이다. 연승에 성공하며 나선 동부 원정 일정인데 순위 싸움에 가장 큰 위기가 될 수 있는 최근이다. 그래도 데빈 부커와 케빈 듀란트가 돌아가며 사십 점 경기를 하고 있고 알렌과 고든 등 베테랑 슈터들의 야투 감도 마이애미의 승리를 본다. 피닉스는 코뼈 부상을 당한 빌이 당분간 완벽한 몸 상태로 경기에 나설 수 없고 엄지손가락을 다친 너키치의 출전도 불투명하다. 또 버틀러가 경기 내내 듀란트를 수비적으로 압박할 점도 감안해야 한다. 아데바요가 피닉스 골밑을 공략할 것이고 연패 탈출을 위해 베테랑들이 경기에 집중할 마이애미가 승리할 것이다. 금일 여섯 번째 경기 휴스턴 대 엘에이 레이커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휴스턴은 브루클린 원정에서 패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전반 이십 점 차까지 밀렸던 경기를 사 쿼터 추격하며 승리의 기회까지 있었지만 두 점 차로 분패했다. 그린과 브룩스 등 스윙맨들이 십구 점씩을 기록하며 추격을 이끌었고 루키인 휘트모어의 활약도 있었지만 센군이 마지막 상황에 자유투를 놓친 것이 아쉬웠다. 레이커스는 골스 원정에서 백사십 점대 점수를 주고받는 접전 끝에 연장에서 승리했다. 커리에게 역전 세 점포를 허용하며 패색이 짙던 경기에서 슈퍼스타 르브론이 클러치 승부를 갈랐다. 선발 출전한 프린스가 이십사 분간 무득점에 그치며 부진했지만 르브론이 삼십육 득점, 이십 리바운드 십이 어시스트의 괴물 같은 스탯을 기록했고 데이비스도 더블더블에 성공했다. 레이커스의 승리를 본다. 휴스턴은 센군이 이번 시즌 올스타를 노릴 정도로 성장세를 보이고 있긴 하지만 벤치에서 나와 그에게 휴식 시간을 내줄 벤치 빅맨이 부족하다. 데이비스가 센군과의 대결에서 밀리지 않을 수 있고 높이에서 상대를 앞설 레이커스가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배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